여기서 이렇게 해서 갔다 왔던데 여기, 나와봐 나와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예, 거기 멈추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 지난번에 우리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죠, 기분님?
예, 그렇습니다.
자, 바로 보물찾기! 자, 정크랫의 뭐라고요?
근데 이 맵 하지 않았나요? 왜 하는 이 맵 하지 않았나요? 왜 하는 거죠?
좀 바뀌었잖아요, 이번에. 자, 여러분들 지금 맵이 저렇게 바뀌어가지고 <laughs> 보물찾기 여기서 눈바위에서 다시 할 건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노돌리님도 찾아주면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제가 오늘은 찾아보는 입장으로 한번 할 거고, 우리
오케이. 그런 댓글 단 적 없는데.
자, 오늘 델로님하고 호기분님이 숨겨줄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출동이야.
출동이야. 저는 여기에요. 델로는?
네, 저는 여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
자, 출동이야.
출동이야.
이거 우리 팀 건지 적팀 건지 잘 알아야 돼요, 님들.
자, 이거 그냥 봤다고 해서 막 찾으면은 바로 그냥
빨간색 불 들어와 있는 거 하긴. 아, 나 저기, 아, 우리 거 찾았어. 와, 저기
저기 우리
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찾았다고? 어디?
아, 진짜.
아, 진짜야, 델로야.
아니
형.
뭐야 이거? 야, 반대편에 뭐 있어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반대편에 있었어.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예.
자, 출동이야.
출동이야.
어디냐?
이것도 어디에다 숨겨놨나 이 어리석은 영혼들.
아, 근데 눈바디는 잘 어디부터 둘러봐야 될지 잘 모르겠어.
요런 데다 막 숨겼단 말이지, 우리 기부가 옛날에는. 근데
옛날에는
일로 와. <laughs> 뭐지?
이거 어디 있을까요?
아, 잠깐만. 아, 기부님 인성질 좀 그만. <laughs> 인성질
한 번이라도 찾았다고 말해보고 싶다.
어디지?
아니 나 좀 찾아다니다.
기부님 어디다 숨겨놨을까?
아니에요.
아, 걱정 깔지 마요.
기부님.
아하.
어디 어디다가 숨겨놨을까요?
아, 오, 떨어질 뻔했어.
나 갑자기 촉이 왔는데 맞는지
약간 저의 키워드를 알려주자면 등잔 밑이 어둡다 and 구석구석.
무슨 소리야?
그리고 제 키워드를 알려주자면은 점프가 필수이고 점프가 필수.
점프 필수라고요?
아니, 저는 아니고요. 저는 그림자 밑입니다.
그림자.
제 거는 점프가 필수이면서 구석구석.
그림자 밑.
바닥이 아닌가?
아우 도대체 어디야?
그림자 밑.
뭔가의 바닥이 아닌가? 점프가 왜 필수야?
등잔 밑이 어둡다. 그림자 밑.
그럼 좀 어두운 데 있는 건가?
등잔 밑이 어둡다.
아까 자꾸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쪽에 있는 것 같긴
여러분은 지금 댕댕이 주인님을 보고 계십니다. 예? 아무것도 찾지 못하는 그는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만 파겠다.
아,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이걸 등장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오늘도 보물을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고 있습니다.
기분님 여기 없나봐요. 여기서 막 싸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뚜벅 뚜벅. 노돌리의 인생은 오늘도 이렇게
없는데.
아나운서 기부 그리고 벨로였습니다.
아니.
아, 아쉬워요. 노돌리 아쉬워요.
안 나오신 거 다 알아요. 안 나오신 거,
아쉬워요.
안 나오신 거 다 알아요. 안 속아요.
아쉬워요.
아, 난 안 가지려고 한 건데.
아, 아쉬워요.
아쉬워요.
근데 진짜 아쉽다요.
진짜? 여기야?
돌리는 쪽으로 집합.
아, 저 돌리 형 순수해 보면은.
야, 없어. 야, 얘네 낚시하는 거야.
돌리 어디 계세요?
낚시하는 거야.
아쉬워요.
낚시인가?
낚시야, 낚시야, 낚시야.
진짜 아쉬워요.
아, 나 근데 우리
나 낙서당한다.
요런 데다 얘네들 막 숨겼단 말이지. 요런 데다가.
그림자 밑이 어둡다. 그림자 밑에.
등잔 밑이 어둡다?
잠깐 나도 모르게 거기 숨겼어.
근데 나 우리 쪽으로
나 근데 기분 진짜 어디다 숨겼는지 나도 몰라가지고.
등잔 밑이 어둡다.
아까 돌리 형은 진짜 걔 근처였어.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돌리지
아, 델로 너는 우리 팀한테 가서 우리 팀 빨리 알려줘.
진짜?
아 그래. 어디냐?
내가 근처였다고?
어디 보자.
방금 여기 지나갔는데.
북극종님이 어디 계실까나. 북쪽에 돌려야
여기 근처였다고?
제가 팩트 하나 드리자면 돌리님은 제가 숨겨놓은 곳을 지나갔어요.
아, 그래요?
잠깐만, 돌리님 어디 있어? 돌리님 어디 있어?
네.
등잔 밑이 어둡다고?
예?
돌리님 지금 화물 거점에 있어요.
아니 아까 전에 어디 있었는데요? 아까 전에 지금 말고.
조용히 해봐.
그 아까 언제 아까인지도 모르겠어.
나 지금 기억을 더듬어서 지금. <laughs> 나 지금 기억을 더듬어서.
근데 돌리님 제 화면에는 제가 숨긴 곳 정확하게 그곳을 밟고 지나갔거든요.
예.
제 화면에서.
아, 진짜요? 밟고 지나갔다고요?
어디야?
델로님도 빨리 저희 팀한테 키워드 주세요.
아니 키워드 주고 싶은데 안 보여 사람들이.
에이고조인데 방금 제 앞에 지나갔어.
어딨어?
거기를
돌리님 떠올려봐요. 기억을 떠올려봐요.
돌리님은 제가 붙었을 때부터 기억을 했어요, 돌리님.
네. 붙었을 때? 언제 붙었지? 야, 저 거머리가 언제 붙었었던 거야 저거?
돌리님 어디에요? 제발 기억해줘요.
어? 잠깐만. 그러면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점프가
여기 근처라고?
여기 근처.
이거 맞아 범인 찾는데 마지막 한 명만.
여기 잠깐만. 내가 여기서 딱 갔을 때 여기서 기부가 우리 오늘의 노돌리 선수는 하면서
저는 안 알려줄 겁니다.
저희 힌트 더 없어요?
여기 근처였는데?
아, 저희는 힌트 없어요. 아 진짜 점프가 중요하다니까. 점프 and 구석구석.
근데
여러분들이 안 가본 데를 가보세요. 오케이?
어디 보자.
아 왜 자꾸 북극정님을 세 번이나 만났어?
제가 하나 힌트를 주자면은 제가 숨긴데 아무도 그쪽까지 안 갔습니다.
저는 여기서 돌리님을 만난 기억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러니까 쭉 가세요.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빨리 떠올려봐요, 빨리.
아 나도 모르게 고개 숙이게 돼 자꾸 보려고.
잠깐만.
빨리 떠올려봐요. 어디에요, 대체?
델로야 너 A 쪽이야 B 쪽이야?
슬슬 힌트 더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델로 마지막이랍니다. 델로 마지막. 저는 A예요.
맞아, 마지막.
등잔 밑이 어둡다고?
A라고?
저는 마지막 마지막 거점에 있어요.
호기부님
등잔 밑이 어둡다.
구석구석 잘 찾아보세요.
등잔 밑이 어둡다.
저는 A
여러분은 지금 북극종을 보고 계십니다.
빨리 기억해봐요, 돌리님.
노돌리는 혼란스럽 자기 기억을 더듬으면서 보물을 찾고 있습니다.
빨리 기억해봐요, 빨리.
북극종은 혹시 난간에 폭탄이 있나 없나 찾아보고 있습니다.
점프가 필수라는 느낌인데?
등잔 밑이 어둡다고? 등잔 밑이
오늘도
머리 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등잔 밑이 어둡다.
밟고 지나갔대잖아요. 어딘데요?
어디 밟고 지나간다 요런데.
아!
어디?
예?
어디?
어디요?
누가?
아, 마지막 거점 와주세요. 마지막.
어, 나 찾았어.
아니 이게 뭐라?
알았어?
아.
이래서 필수하는 거야.
아니. 와 이게 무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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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부수지 마요.
여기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마지막 거점 마지막 거점. 건물 안에.
가고 있어요.
저쪽.
가고 있어요. 아, 델루님 나 일로 들어오는 거 쫄았겠다.
아씨.
아.
여기 숨겼어?
어디? 요거야?
와, 이거-
아니. 아이, 저거야?
와.
돌리님.
네.
아, 돌리님의 이제 돌리님이 놓쳤던 곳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기분이 너무 빨라요. 조금 늦게 가주세요.
따라오세요.
님 너무 빨라요.
내 화면에 정확하게 돌리님이 그곳을 밟고 지나갔죠.
어딘데요?
어딘데요?
어차
님 너무 빨라요.
자,
어디 있어요?
A 거점 와보세요.
A 거점.
A 거점, A 거점.
자, 노돌리님.
네.
봤는데?
네, 여기까지 오신 건 기억나시죠?
네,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 어떻게 갔어요? 저기 내려갈 때.
여기서 내려갈 때요?
아 마사카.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갔다 왔던데 여기 나와봐 나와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네, 네.
네, 거기 멈추세요.
왜요?
네.
네.
형, 그 앞에 봐봐, 앞에 봐봐, 앉아서 앞에 봐봐.
아 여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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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앉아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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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어디다
저쪽.
아니 샹아!
어디 어디 어디.
와, 저기를.
아, 여기.
와, 미쳤다 진짜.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보물찾기 오늘 제가 한번 참가해서 해봤는데 정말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 기분님. 네, 기분님.
저 거기 없어요. 저 거기 없다고요, 이 멍청아.
아, 여기 있네. 자, 아무튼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을 찾아뵙도록 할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